안녕, 메탈아저씨야. 오늘은 대회나 연합공연 같은 데 가서 리허설하면서 소리 내볼 때 뭔가 꿀리는 것 같고 그럴 때 기선제압할 만한 쉽고 멋있는 거 갖고 왔어. 일단 이거 외워. 솔라시도레미, 라시도레미파, 시도레미파솔, 도레미파솔라. 이거를 드라이브 걸고 hammering으로 빨리 조지면 뭐 옥타브 올려서 해도 돼. 하나 더 올리면 뭐. 근데 이거를 picking harmonics로 한번 해봐. Delay나 reverb를 걸면 더 좋아. 길게. 쉽지? 일단 가서 세팅을 최대한 빨리 하고 이걸 치는데 꼭 막 필사를 다해서 막 이렇게 자세까지 변하고 이러면 안 돼. 무심하게 쳐야 돼. 진짜 존나 멋있는 것도 뜬금없을 때 필사를 다해서 치면 좀 없어 보여. 그냥 꼭 무심하게. 나는 몇십만 named 유튜버가 아니니까 이 영상 몇 명 안 본단 말이야. 이거 어디 가서 쳐도 잘 몰라. 그러니까 무심하게 한번 멋있게 딱 치고 볼륨 딱 끄고 한 이 정도는 원래 해, 이런 vibe로 준비하면 돼. 항상 간지나게 살자. Adiós.